<목소리> 뭐 어때 퀄리아는 그것만 보고 야된거잖아 <목소리> 방패 관통이 없을까 인스케이프 머스커와 아, 오프트니스까지 닿아야 되지 그게 아이고 셰이크도 닿누리라니 까먹었다 뭐야? 뭐가 나..뒤에서 날 때리네 아파라 딜은 내가 다 한거 같은데 오. 막 털을 뺏겼나 시발, 그냥 끼가막 다양한 전면을 때. 어째 기네 쏘는거봐 뒤. 시발, 이 걸. 디디디디디디디 오케이, 가다

일단... 다시가져가야지어리기로했잖 아, 아, 맞다 시리 까먹었네 세트로뭐체트로리는트로 뭐야 트트로리아아시리좋트로리 세트로리, 세트대단하트로리고래 돌고래 트로리세팅개리세세 돌고래 어, 얼굴이... 세팅 내가 먼저 만들었는데 다른 놈이 시발 추천 받쳐먹는거야 내가 먹은 챙겨야지 저거로 파밍은 해줘야지 죄송하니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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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냥 이 체력, 체력 리젠 있잖아 이걸 어. 그냥 체력회복효율 5 0버가 찍으면 안되나? 그럼 존나 좋잖아 체력회복효율 5 0버가 질럿도 어. 좋고 다른 사람도 좋고 어떤거? 어 체력 리젠을 체력회복효율로 바꾸는거지 패시브 음지 않네 이고5 0버진 얼마나 존나 좋잖아 체력 리젠보다, 체력 리젠은 비슷할걸 그러면 건의해봐 I m e n t i 는 n e d the 들이오 e r I said, I'm g o i 스 g to tell y o 뭐나 h a 나 I'm going to tell you 보 h a t I'm g o i n 모르겠어? 여기기사 o u 보트 a 응. 여기 보트지이지 g to tell 왜냐면 여기 a 그냥 웨이브 i n g to t 어, 거기서 세우는거야 똑같은거 아니? 결국그래도? 원딜한테는 좀 아쉽다 팔망태 팔망태인거 상관없어 점프하면 되니까 저기 자리가 개사기라도? 아이고 경지새끼좀푸지아저버어아저버어아저버어 <laughs> 내가 힘들 건들까 생각한거였는데. 올리건 날아가. 아리안 이렇게 멍청하냐 씨. 그래 장공 들어줘야 한다. 장공 안 들면 스페셜도 못 잡아 엘리트 못 잡고. 잘언체인드가다 단단이라고 하지. 그리고 장창 장창 들려줘 단 장창. 장창. 내가 저거 내가 세팅하다가 부스팅을 안벗긴 거지. 운전대 운전 <릴리안> <릴리안>

이스마은한 글로벌 기업. j u 네요을치료하나좀고 와야 요 질럿 방사 낚여야 될 치료 없어요. 지금은 아껴야 돼. 진료 치료가 없어. 지금은 써야지 진료 치료가 없어. There's a over here Are <laughs> <laughs> oh, sure. you sure? side are you on? for us. Oh. Done ready. I oh, sure. oh. oh, was yeah. oh. wanted. Must be this one. Oh,

아뭐여자나여자는 때리고 죽이냐 버그로 부시지마 버그.. 거 아직 안 부수지 헤헤가버다아기 빨리와 7험을있야지

저거 컬리한 먹이고 컬리라서 때려줘야 되는데. 햇살로 햇볕. 누구야, 뭐가 있나. 새끼 C발 못 죽여가지고 근접으로 쳐왔어 참... 진 c 어뭐 AI가 올다는건 거짓말이구나? 백스롤이야 이거 롤잡아가야 무시해야지 이런 거는 옆으 가면 된대. 야 씨발 이 빨리 야겠다 빨리 안 들어가는 알워프타요트워프타워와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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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네. 여기서 힐을 봐야 판이 없네. 편리한 힐 해주고. 아니야 아니야 가자. 메디킷이 없어. 어유. 여기서 내가 방을 다보낼 테니까 어차 그냥. 우리는 질러서 나만 내엉덩이만 따로 하는. 네. 여기 엄청 오래 걸린다고 하나하나 버그로 아, 한 3-4개 놓쳐도 되긴 하거든 함부로 덕은... 아, 모르지 샤 하고 와 하나 했고 이석이또 구속구도 키네 이스톱이 존나 간다 아이아저 <목소리> 개밀테이크는 그지간 얘를 찍기로 한다

새끼가 왜또 참았냐고 뭐이거에도안 오면 어쩔 수 없어 죽어야 돼야 웨이브 쌓인 거 봐라 끔찍하다 좀 죽었네 근데 또죽 관련 죽었어 관련이 위치 있어. 니지마, 응. 지마지마 아, 나중에 리 이거 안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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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니가 니 필요하고할거야아니필 아니 뭐탈리게뭐살야 어, 되잖아 나 한명 한명 다 내가 살리고 올게요 가가스페셜템테리거야 뭐야 너, 내가, 아 이거 뭐... 기다야봐 이거 아 이거 내가 처음이야 내가 한명이 다해야한명 어떡해. 야씨발 진짜 이거. 한 참... 오랜만에 한 번만 다. 한 명이 다해야 돼한 명. 아한 번만 닿으면 되는 거야? 데미지? 아, 여기 보고 이박빡센 왜냐면 점 제대로 아, 씨발 말떨어졌어여기가 힘들다니까. 여자이 들어오면 괜찮 질럿은 왜 걸로 와? 여기 사다리 있어? 안대로 와. 안 돼. 여기 사다리 있어. 사다리 질럿. 저 어디 가냐? 저기 응, 뭐 걸로 돌아와. 미치, 앞에 미치 있어. 아, 사다리 진짜!

왜냐 그런거? 질러서 그리고... 대화를 안하니까 모르겠어 그러니까 왜왜 왜 말로 한대냐? 말하지도 않는데 뭔 도전까지 깨지고 있는거 아니 그러, 그런 말이 없는데 말이 안나와 나왔... 아직 아직 안됐으니까 야 그럼. 이거 고착권 시발 그러면 이거 다 해야돼? 진짜? 와 씨발 징하다 이런건 다 맞다잉 아사코 저장한다 어소신 왜 오는거야? 뒤에 스포인 이거 하면 이제 마지막이거든. 응. 네. 질러야 되는데 샤랑 소리 들리면서 채팅창에 뭐가 뜰 거야. 어 깼다는 소리도 요요디요 없어요. 그럼 탈출해봐야지. 생각맞다는 다른 소리 들려. 응. 탈, 탈출 알지. 탈출? 다른 탈출해도 돼. 오오오 어. 브라포션 썼으면 항상 포션 못뭐 썼는지 허들 봐봐 아무리 썼, 썼으면 써야지 랏! 어. 됐어, <놀람> 됐어, <놀람> 네? 아까 아까 했었으면 스피 4번 썼는데, 내가 딱이라고 있는 폭탄 3번, 4번 썼어 4번 썼어. 번 썼어. 4번 썼어. 자번 썼어. 이거 그냥 깨면 죽는게 아니에요? 그냥 깨면 죽는게 아니야. 아니? 그 조건을 만족해야 돼. 그래서 딱, 이거 하려면 따로 사람들다 모아서 해야 한 거야. 공반서 못해, 이거 우리나에서 그러면 여태까지 어떻게 깼지? 뭐, 운빨이야. 대부분, 그, 운빨로 깰 수, 있는 운빨이나 뭐, 안는 사람끼리, 아니 뭐냐, 대충 짜리는 사람들이 혼자 다 깨주기도 하거든. 시간 나면.